구체적인 아마 어떤 아이디어가 청년들의 얘기를 통해서 좀 나오지 않을까.
청년이 참여할 것인가 아니면 청년의 이야기를 다룰 것인가.
청년 영화제 때문에 당연히 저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고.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대구 지역에서 타 지역으로 나간 순유출 인구가 16,000명 중에 9,000명이, 또 대구의 청년 실업률이 전국 평균보다 5% 이상 높거든요. 처지와 고민은 되게 다양한데 어쨌든 대구에서 먹고 살기 힘들다는 거였어요. 일용직하고 시간제 일자리가 많이 많아졌다는 건 거죠. 사실 그래야지 이런 환경들이 개선돼야 사실은 대구가 살고 싶은 도시, 청년들이 일하고 싶은 도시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걸 요구하는 청년들에 대해서 관심과 지지가 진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청년들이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 청년들에게 가서 이 문화를 생산하는 사람들이 소외받고 있는 대구에서 일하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건네고 건네고 좀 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아들, 우리 딸들은 서울 보내야지. <laughs> 우리 아들, 우리 딸들. 왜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다. 나는 회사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겠다. 물론 성장을 하고 있지만 그런 고민들을 털어놓는 친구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가지고 도전하고 시도하게 하고 뭐를 도전해보고 할 수 있는 걸어 나오는 데까지 너무 힘든 거죠. 그 친구들이 이야기하고 그 친구들한테 역할을 주고 참여할 수 있는 기회, 그런 환경이 좀 갖춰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돈이 없어서 연애도 못 하는 건데 사실 다 담을 수는 없겠지만은 누가 생각해도 그런 보편성을 가지고 포커스를 한쪽으로 맞춰서 갈 것이냐 아니면 진짜 다양한 내용을 담을 것이냐, 자발적으로 뭘 하려고 하면은 그냥 알아서 그래 네 원하는 대로 한번 해봐라, 실력이 좋든 나쁘든 마음대로 펼칠 수 있는 공간을 아무 제약 없이 사실은 열어두는 게 문화적으로는 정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청년의 이야기를 담겠다라는 포커싱이 지금 맞춰진 것 같은데, 저는 청년이 직접 찍고 그리고 제작도 하고 기획도 하고 그런 걸 나는 supporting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청년영화제는 영화를 단순히 보는 것, 만드는 것을 넘어서 청년들을 광장으로 이끌어내는 소통과 연대의 고리 역할을 하면 좋겠다. 청년들이 취업 문제로 위축되어 있다면 그런 주제 영화를 통해서 자신의 문제에 직면하고 문제의 원인과 소재를 명확히 하고 좌절감에서 벗어나서 자신감을 찾을 수도 있는 이제 이런 도전 정신.